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네. 어제 밤 늦게까지 킹스브라스 콘서트도 있었고요. 또 우리 여름 휴가를 다녀온 분들도 계시고 여자친구가 생기신 형제분도 계시고 <laughs> 그래서 그런지 오늘 여러분들의 얼굴이 좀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저만의 오해입니까? <laughs> 네, 여러분 정서 전염 효과라는 심리적 학적 그 용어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얼굴, 표정, 말투, 또 그 사람의 기분이 무의식적으로 모방되고 또 자신과 일치시켜가지고요, 이 감정적인 동화가 되는 경향을 이른 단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불안해하면은 그 주변 사람도 같이 덩달아 긴장을 하게 된다는 것이고요. 누군가 웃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온다는 얘기고, 또 누군가 슬픈 감정이 있으면 그 슬픈 감정이 그 공동체에 고스란히 전이가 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교제하는 이 순간만큼은요, 정말 우리 가운데 기쁨과 감사와 또 감격, 또 도전과 회복과 희망, 이런 감정들이 좀 서로에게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긍정적인 감정들을 우리가 서로에게 표현하고 또 긍정적인 것들을, 좋은 것들을 함께 누리고 함께 동화될 수 있는 그 복이 우리 십자가은혜교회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에게 매우 귀한 도전과 위로를 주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말씀에 나온 그대로 선지자 안나예요. 구약의 말라기 이후에 약 400년간 신적인 침묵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 기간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은 거예요. 그 선지자의 메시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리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사람들은 왜 주님께서 더 이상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냐 하는 그 영적인 침묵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있었던 시기죠. 그래서 시편 74편의 말씀에 보면요, 마치 그 시대에 그들의 마음을 미리 표현한 것 같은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제는 우리에게 표적도 없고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얼마나 더 이러한 일들이 있을지 아는 자가 없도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껏 하나님께로부터 신정적인 통치를 직접 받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단절이 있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하심을 알지 못하니 그들의 삶이 얼마나 답답하고 불안했겠어요. 그 긴 기간 동안이 사실 400년 이상이 지속이 된 겁니다. 더욱이 이 시기 동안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제를 받았어요. 바벨론과 페르시아, 또 헬레니즘의 여러 제국들, 또 그리고 로마 제국으로 이어지는 이방인들의 지배를 받았던 시기입니다. 특히 에피파네스 4세 시대에는요, 성전을 모독했고요, 유대인들의 율법을 강제로 폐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그들의 신앙을 계속해서 말살하려는 정책을 펴갔어요. 이로 인해서 유대 사람들은 말 그대로 신앙의 정체성과 더불어서 그 민족적 정체성에 대한 굉장한 혼란과 고통을 받고 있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또한 그 시대는 종교적 제도에 있어서도요, 굉장히 혼란한 시대였어요. 종교의 형식은 있었지만 그 생명력이 사라진 시대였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 에피파네, 열심당원들, 여러 종파들이 사실은 존재했어요. 그러나 형식만은 남고 본질을 잃어버린 종교적 시대의 상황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신앙은 율법주의나 정치적인 해방운동으로 변질이 되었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음성이 그들 가운데 들리지 않았던 시대가 당시 시대입니다. 오히려 백성들은 종교적 지도자들로부터 정죄를 받았어요. 억눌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됐겠습니까? 참 구원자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그 열망이 그들 가운데 가득했던 시기예요. 이러한 혼란과 그 고난 속에서 유대인들은 더욱더 간절하게 메시아를 기다리게 됩니다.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다윗의 자손, 왕과 같은 그 메시아가 나타나서 지금 현재 이 모든 억압을 다 끝내버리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할 수 있는 메시아가 진정으로 도래하기를 굉장히 기대하고 소망했다는 것이죠. 마치 어두운 새벽에 해돋음을 기다리는 자들처럼 유대의 경건한 자들은 그래도 성전에 나와서 메시아를 고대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그 시점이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암흑기 혹은 중간기라고 부르는 그 긴 침묵의 시간, 400여 년의 그 시간을 뚫고 첫 등장하는 예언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의 여선지자 안나라 하는 사람이에요. 안나라는 이름의 뜻은요, 히브리식으로는 한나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은혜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총 혹은 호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좀 살펴보면요. 글쎄요, 세상의 눈에 봤을 때, 세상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그 이름의 뜻과는 전혀 맞지 않는 삶을 살았던 여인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안나는 그 이름의 뜻과는 정말 전혀 다른 참 기구한 인생을 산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겨우 7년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남편이 죽어 과부가 되었어요. 그리고 과부가 된 지 84년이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찍 남편을 여의고 84년 동안 지금 혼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결혼 7년의 생활 후에 과부가 되었고 84년의 시간을 보냈으니 지금 결혼한 지가 91년이 다 되어가는 상황이에요. 당시의 평균적인 결혼 연령을 생각해보고 그때 당시에 결혼했다고 생각해본다면 말씀이 기록될 그 당시에 그녀의 나이가 적어도 100세 이상 훌쩍 넘은 거죠. 110세 정도 되는 나이가 아니었을까 하는 것을 추측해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혹자는 혼자 살았으니까 어떤 면에 대해서는 참 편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시각으로 본다면 혼자 사는 것이 뭐 대수입니까?
아닌가요? 네, 혼자 집에서 남편의 잔소리 없죠. 남편의 간섭도 없을 것이고요. 자녀에게 구애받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자유롭게 사람도 만나고 취미생활도 하고요. 크게 불편함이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희 아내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요, 이 고아와 과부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사회적으로 가장 불쌍한 계층에 속된 사람들이에요. 소외된 사람들의 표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넉넉함은 물론이고 든든한 보호자도 없는 빈곤층의 대표격이에요. 그렇기에 이 구약과 유대 전통에서는요, 고아와 이 과부는요, 항상 돌봐야 할 대표적인 사회적인 약자로 인식이 되었다 하는 것이죠. 성경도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에 안나 역시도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에 속해 있었고요. 정신적으로나 혹은 물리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것을 추측해 보게 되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그녀의 이름의 뜻과는 전혀 맞지 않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 하는 것을 추측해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러한 점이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진정한 본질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은혜라는 뜻은요, 헬라어로는 카리스입니다. 히브리어로는 헨이라는 단어에서 파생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호의와 돌보심이 자격이 없는 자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선하신 은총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럼 세상적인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안나는 지금 긴 세월 동안에 남편도 없고 자녀도 없고, 여러분 다시 말해 지금 기댈 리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 힘듦을 견디면서 지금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지금 그녀를 불쌍한 여인이라고 소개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그 시대의 여선지자이고 또 메시아의 오심을 증언한 은혜 받은 자로 한나를 지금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 보기에는 가장 소외된 자죠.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가장 가까이 있는 자가 안나였다는 것이에요. 실제로 그는 그 이름의 뜻대로, 은혜라는 그 이름의 뜻대로 정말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에서 은혜를 누리며 살았을 것이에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메시아를 직접 보고 증거하는 특권을 누리게 되죠. 그것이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은혜죠. 그 모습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될 것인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안에 있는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라 하는 것은요, 단순히 어떤 삶의 형편이나 어떤 상황 가운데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혹은 우리의 소유의 유무에도 있지 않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자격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 삶의 태도와 방향성에 따라서 더욱더 풍성하게 누려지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충만히 누려지고 또 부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 방향 안에 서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바랄 때 그 은혜가, 이미 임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훨씬 더 풍성하게 누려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안나의 삶이 사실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먼저 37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먼저 한나는 성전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던 자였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그녀의 삶의 방향의 중심이 성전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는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전을 떠나지 아니했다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전을 드나들지 않고 완전히 상주하며 거주했다는 뜻이 아닐 거예요. 날마다 성전을 찾고 그 삶의 중심을 성전, 하나님의 교회에 두었다는 것이죠. 성전이 그의 삶의 방향의 우선순위이자 그 삶의 목적지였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정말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간 거예요. 저는 우리 신자들의 생활이 정말 교회 중심의 삶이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 이 바쁜 시대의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 너무 허황된 얘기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개인의 삶을 영위하기에도 정말 바쁘디 바쁜 빠듯한 시대예요. 일터에선 치열한 경쟁과 업무의 압박 속에서 우리가 지쳐갑니다. 가정에서는 책임과 돌봄의 무게가 우리의 어깨를 정말 무겁게 짓누르죠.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사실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고 교회를 통해서 기도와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하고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 이것 자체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현실과 굉장히 동떨어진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론적으로 우리가 지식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부름받은 신자들은 당연히 교회를 통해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성화를 이루어가고 함께 구원을 소망해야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알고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정말 우리가 그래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고 있는 그 신앙의 본질이 우리의 신앙의 삶으로 실천되어 표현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또 머리로 이해하는 그 신앙의 삶의 방향이 실제로 그렇게 진행되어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신앙은요, 정말 공허한 이론에 머물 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십자가은혜교회 우리 가족 여러분, 여러분 신앙은 단지 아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머릿속으로 이해하고 지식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는다면 그렇게 행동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했다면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전환시켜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신앙의 삶입니다.
교회 중심의 삶, 사실 선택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은혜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이고요. 믿는 사람들이 걸어가야 될 분명한 방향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흔히 우리가 교회를 뭐라고 부르죠? 사막의 오아시스 같다라는 얘기를 해요. 여러분 처음 들어보십니까? <laughs> 여러분, 세상 속에 속한 우리의 삶을 한번 좀 살펴보세요. 정말 세상은요, 사막과도 같은 곳입니다. 영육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고갈시켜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의 것으로 여러분들이 갈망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 여러분 충족시킬 수 있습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경제적인 목마름을 우리에게 줍니다. 벌고 또 벌어도 모으고 또 모아도 늘 부족하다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요. 육체적인 노동의 고단함이 있죠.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계속되는 공간이 세상의 공간입니다. 육체적인 만족은 영원하지 않고요. 만족과 욕구에 대한 갈증은 끊임없이 우리를 목마르게 합니다. 영적인 고갈이 우리를 목마르게 해요. 여러분, 일시적으로 그 어떤 한 영역을 우리가 채운다 할지라도 그것이 영원하지도 않고요. 그것이 쉬어 없어져 버립니다. 그것이 세상의 삶이죠. 하나님의 말씀 없이, 성령의 위로와 도움 없이, 진리의 빛 되신 그분의 인도 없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 영혼들이 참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실상은 바짝 말라 비틀어지는 그 가지처럼 시들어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런 현실 속에서 여러분, 교회라는 곳은요, 정말 세상이 주는 목마름과 갈증을 넘어서는 우리 영육의 모든 문제를 시원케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오아시스와 같은 곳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맞습니까? <laughs> 아닙니까? 교회가 고통과 아픔의 장소입니까? 우리를 분노하게 만드는 장소인가요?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풍성하게 넘치는 곳이 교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적인 재충전의 장소이고요. 하나님의 임재가 실제로 경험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만족이 있는 곳, 평안함으로 가득한 곳, 여러분 그것이 바로 교회고요. 그곳이 바로 우리 십자가 은혜 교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신자가 이 교회를 따라 산다고 하는 것은요, 오아시스를 따라 사막 가운데 방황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우리 십자가 은혜교회를 통해서 그런 시원한 목마름의 갈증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고요. 저와 여러분이 함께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우리 중 누군가는요, 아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 <laughs> 혹시 있으십니까? 네, 조용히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진정 나의 삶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교회 안에 있으면서 다른 한 다리는 세상에 무게를 두고 걸치고 있거나 그 방향의 중심을 여전히 세상의 일시적인 것에 우리가 두고 있다면 사실 우리가 이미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통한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면요, 쉽게 우리가 상처를 받습니다. 쉽게 시험에 들고요, 유혹에 흔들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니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죠. 여러분, 주님의 은혜 없이는요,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인생이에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를 하고 사역을 감당하고 또 정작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서서 그 은혜를 공급받지 못하면요, 저 역시도 심령이 메말라지고요, 결국에는 무너져 내리고 마는 것이 사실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인간의 연약한 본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붙잡아야 될 이 신앙의 본질이라 하는 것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 자리를 우리가 사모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안나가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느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어쩌면 정말 고단한 삶이죠. 힘들고 외로운 그 삶 속에서 그 이름의 뜻과 같이 우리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 장소에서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극복하고도 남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 자가 안나였다는 것입니다. 외롭고 힘든 그 인생길에 성경 중심으로, 은혜 중심으로 그 삶을 견디어갔다는 것이고요. 그 안에서 오히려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위로와 기쁨을 누리며 살았던 자가 안나라 하는 것이죠. 이런 우리 십자가 은혜 교회가요, 정말 그러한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축복의 장소가 되었으면 저는 좋겠다, 간절히 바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의 공간에서 정말 세상에서 여러 가지 느껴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그 시험들을 능히 극복하고도 이겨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여러 가지 그 목마름들, 또 영육의 그 지침들이 회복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눈물과 탄식이 기쁨으로 충만해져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누려져야 됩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능력과 평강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경험되어져야 되고요. 그 삶이 우리의 교회의 삶을 통해서, 신앙의 삶을 통해서 매일같이 표현되어져야 됩니다. 좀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저와 여러분의 그러한 교회를 함께 주님의 뜻대로 세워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둘째로 오늘 본문의 37절은요, 안나가 주야에 금식하며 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또 다른 본질적인 신앙생활의 한 자세이고 한 단면입니다. 주야에 금식하며 섬겼다. 그럼 단순히 식사를 거르거나 시간을 낸 정도의 표현이 아닐 거예요. 밤낮으로 정말 기도하면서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신앙의 모습을 표현했다는 것이죠. 녹록치 않은 삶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 안나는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은 거예요. 죄에 물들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어려움과 외로움 가운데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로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그래서 그녀는 날마다 성전에 나가서 기도하며 섬기며 하나님 앞에 산, 정말 모든 자신의 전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사도 바울의 그 외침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안나는 이 말씀을 사실 문자 그대로 정말 실천하며 살아낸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그녀의 신앙은요, 단지 마음속에 그 믿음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삶의 시간, 영육의 정성, 그녀의 모든 소망까지 하나님께 드린 자가 안나였어요. 그녀의 금식과 섬김은요, 그녀의 몸으로 드리는 거룩한 제사였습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공급자이심을 고백하는 영적인 예배였다는 것이죠. 이런 말로는 쉽습니다. 우리가 말로는 쉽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신앙의 모습이 정말 우리가 쉽게 표현하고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이었느냐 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전하는 저도요, 이 안나의 신앙의 모습에 비추어 제 삶의 신앙의 모습을 본다면요, 정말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정말 턱없이 부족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민낯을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되죠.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가기 원하는 그 삶의 모습을 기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자 애쓰는 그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귀히 여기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이 완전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중심과 방향을 믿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간 그 안나를 정말 축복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정말 안나가 일생토록 기대하고 고대했던 예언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이죠. 정말 안나는 오랫동안 정말 예수님을 고대한 거예요. 당시의 세속적인 가치에 기대지 않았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편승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리라 믿으면서요. 정말 금식하며 섬기며 시대를 품고 기도했던 자가 한나였습니다. 개인적인 위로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한 것 아닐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언약이 그 약속이 성취되기를, 이스라엘의 위로자가 나타나 그 메시아가 나타나 그분들을 구원하기를 정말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것이죠. 당시 안나가 살았던 시대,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결코 쉬운 시대가 아니었어요. 로마 제국의 압제하에 있었죠. 정치적으로는 소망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종교적으로는 외식과 형식주의가 가득한 시대였어요. 당연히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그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종말론적인 메시아 대망 사상이 무르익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실제로 그들 중에는 이스라엘이 회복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진실로 기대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실상은요, 정말 그렇게 실제로 진실로 하나님을 고대했던 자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정말 소수였어요. 소수의 남은 자 중 하나가 바로 안나입니다. 곧 하나님의 때를 분별해서 영적으로 깨어 메시아를 기다렸던 이스라엘 남은 자 중에 하나였다는 것이죠. 그때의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고 교회를 섬기던 그녀에게 하나님께서 마침내 메시아의 실체를 보여주신 거예요. 곧 나실 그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놀라운 은혜고 영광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감격스러운 것은요, 그녀가 단지 메시아를 보았다는 그 사실에 그치지 않아요. 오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신약의 첫 여선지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당시로서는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성이 경외시 되었던, 경시되었던 그런 시대예요. 더욱이 여성 중에서도 지극히 소외되었던 자입니다. 과부였던 그녀를 예수님을 만나고 전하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 하는 것이죠. 그 축복을 안나가 받아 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될 축복이라 저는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혼탁한 세상 속에 머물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세상의 흐름에 몸을 맡기지 않고 주님의 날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께서 시간을 내서 시간을 구별해서 교회에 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얼마든지 세상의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여러분의 삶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많이 피곤하시죠? 누워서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편히 쉴 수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전인을 다해서 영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 삶을 바라기 때문에 이곳에 함께 모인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대로 우리 십자가 은혜 교회에서요, 주야로 하나님을 사모하시고요, 우리의 전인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정말 하나님을 만나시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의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습니다. 형식적인, 틀에 매어진 습관적인 예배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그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기쁘시죠? <laughs> 좀 길게 갈 수도 있어요. 38절을 말씀해 보십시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했다. 안나가 그렇게 했다 표현되어 있죠. 안나는 평생을 성전에서 섬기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정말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로 그때에 구속의 주, 약속된 메시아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은혜가 있었어요. 여러분, 안나는 수십 년 동안 특별한 보상도 약속도 없이 하나님 앞에 살아갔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한 믿음 하나로 성전에 나와서 끊임없이 금식하고 섬기며 하나님 앞에 살아왔어요. 여러분, 인간적인 눈으로 본다면요, 그녀의 신앙생활은 끊임없는 기다림입니다. 기약 없는 수고죠. 어쩌면 외로운 인생처럼 보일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신앙의 삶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안나가 성전에 있던 그날, 바로 그 순간에, 그때에 예수님께서 아기의 모습으로 성전에 오신 것을 그녀가 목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정말 수십 년 동안 기다린 그 만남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시간에 마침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안나는 자기의 눈으로 그 약속의 성취를 바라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입술로 하나님을 고백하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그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언제 주님을 만나게 될지 몰라요. 가는데 순서 있습니까? 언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실지 모릅니다. 그때는 우리가 예측하거나 조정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안나와 같이 성전의 중심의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야 돼요. 꾸준한 예배가 있어야 되고요. 끊임없는 기도가 있어야 되고, 묵묵한 섬김이 있어야 되고요. 금식과 회개의 삶이 꾸준히 우리의 삶에 이어져야 됩니다. 그러한 삶이 아무리 기약 없이 보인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그 모든 시간이 의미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정하신 그때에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반드시 그때 우리 가운데 오실 거죠. 그리고 그때가 되면 우리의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될 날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찾아올 겁니다.
신실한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요, 마침내 그 영광을 눈으로 보게 될 것이고요. 그 영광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도 하나님께 우리의 입술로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마침 이때라는 것을 기록해 놓은 것 같아요. 마침 이때에 성경에 기록된 그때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올 것이라는 것이죠. 지금은 숨겨진 시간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자기 백성을 향해 그 시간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변함없는 그 신앙을 붙잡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애써 하셔야 합니다. 그분을 기다리는 복된 자들이 여러분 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오실 그날을 우리가 기억하면서요. 때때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참으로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묵묵히 그 신앙의 삶을 끊임없이 이어가고 주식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우리의 신앙의 삶을, 신앙의 여정을 펼쳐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말씀.